오픈형 공기전도형 이어폰이에요. 좀 생소하죠? 터치로 조작되고 멀티포인트 연결도 되며 음질이 꽤 괜찮아요. 가성비 따지면 다른 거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셔야 됩니다. 아내에게 샥즈 오픈런 2 프로를 뺏겼습니다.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쿨하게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러닝할 때 이어폰이 따로 필요하더라고요. 이어폰 진짜 많은데 그런 것들 쓰면 되지 왜 굳이 또 샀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에어팟 2 프로는 인이어 타입의 이어폰임에도 불구하고 뛸 때 빠집니다. 귀에 약간 유분기가 있거나 땀을 좀 흘리게 되면 툭툭툭툭 빠져요. 그래서 뭐 노이즈 cancelling은 물론이고 뭐 이것저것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러닝할 때 노이즈 캔슬링 있는 이어폰 들고 끼고 뛰면 좀 안 좋아요. 주변음 허용 모드 쓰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겠지만 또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 막 귀찮게 막 신경 쓰이는 게 너무 싫은데, 샥즈 오픈런 프로2나 얘 같은 경우에는 귀에 착 걸리는 타입이어서 아무리 뛰고 무슨 짓을 해도 음악 듣는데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오픈형이라 주변에서 일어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러닝하다가 발생할 수 있는 불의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처럼 집에서 작업하거나 회사에서 작업할 때 속 시원하게 이렇게 휴대폰 스피커로 음악 듣거나 콘텐츠 들으면서 뭔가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 착용해놓고 들으면서 일하면은 뭐 업무 능률도 좋아지고요. 집안일 할 때 심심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직군들 중에 일을 하면서 이어폰 착용하는 거에 대해서 규제가 그렇게 없는 직군이거나 몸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인데 그냥 일하기 심심하신 분들께는 딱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픈형이라 주변에 일어나는 소리가 잘 들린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입니다. 완전히 공기전도형 이어폰이라는 특성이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에어팟 프로 2의 transparency mode 같은 뭐 그런 것들 뭐 저리 가라요. 그냥 자연스럽게 transparency mode가 돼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음질을 따져봐도 좋고 케이스가 슬림한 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귀에 거는 타입이라 비슷한 형태인 오픈런 핏 제품과 견주어봐도 나쁘지 않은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짓을 해도 귀에서 떨어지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옷을 갈아입을 때 우리는 보통 아무리 조심스럽게 벗는다고 하더라도 귀에 조금이라도 스치게 돼 있어요. 특히나 에어팟 프로2 같은 경우에는 100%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얘는 목이 좀 넓은 애들을 갈아입을 땐 이렇게 조금 주의해서 벗게 되면 그렇게 걸리질 않아요. 방금도 여기를 스쳤는데 얘가 그렇게 툭 떨어지진 않았죠. 에어팟 프로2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스쳤다 100% 떨어지거든요. 당연히 위쪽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옷을 이렇게 입어도 편안하게 문제없이 입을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씨, 건조기 돌렸더니 또 줄어들었네. 이전에 썼던 오픈런 프로2는 고음이 좀 많이 깎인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이건 고음도 좋고 저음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공기전도형이기 때문에 한번 들려드릴게요.
방금 들으셨다시피 저음과 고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픈런 프로2 같은 경우에는 고음이 좀 깎이는 느낌이었어요. 골전도 이어폰이다 보니까 해당 특성을 좀 충분히 살리다 보니 고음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신경 쓰지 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얘는 다이어프램의 크기만 14.8mm 크기가 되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렇게 큰 다이어프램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소리에 대한 해상력이 좀 높아지기는 하더라고요. 단점이 한 가지 있는데 이 단점은 끝에 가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비 오는 날에 일부러 뛰어봤는데 진짜 방수 잘 되더라고요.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는데? 괜찮지 뭐. 괜찮아. <laughs> 미친 사람 소리 듣기 딱 좋겠는데 이거? 벌써 이제 머리가 좀 젖기 시작하고 구슬빈 줄 알고 나왔다가 깜짝 놀랐네. 이게 지금 장대비인데 이거? <laughs> 씨, 조졌네 이거 씨. 이 날씨에 뛰는 사람이 있는 게 비정상이죠, 그죠? 어우 좋아. 이거 낮에 영상 찍기 때 부담스러웠던 게 사람 많아서 그랬거든. 이 도로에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근데 오늘 사람이 없어. 이런 거 들고 뛰면 번개 맞는 거 아닌가? 별 걱정을 다 하죠. 뜨겁지도 않고 좋아. 아 근데 또 뛰니까 끝까지 뛰고 싶다 이거. 와, 씨. 끝까지라고 하면 10km입니다. 10km. 와, 벼락 소리야? 아니지? 아, 벼락이 제일 무서워. 갑시다. 그래도 한 30분 뛰어봐야 되는데 30분이면 5km거든요? 오, 씨, 벼락 소리. 아, 안 돼, 안 돼. 벼락은 무섭습니다. 도망가자. 아, 근데 벼락은 진짜 목숨 걸고 뛰어야 되는 거라 어렵습니다. 지금 소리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들리시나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 상태로 그냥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별 문제 없이 빨간불이 들어온다. 전천후 같은 좀 느낌이 있네요. 이 정도면 폭우가 쏟아져도 괜찮은 거 아니냐 싶은 <laughs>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요 정도 비가 폭우가 쏟아지면 요 정도 쏟아지겠죠? 아, 근데 이거 좀 시원찮다. 세게. 일단 약간 먹먹해졌어, 소리가. 비가 너무 많이 와. 어우. 폭우를 뚫고 왔습니다. 자, 여전히 정상 작동할지 들어볼게요. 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오, 이거 생활방수 수준이 아닌데 물에 빠뜨리지만 않으면 된다 그랬거든요. 조금 더 하드하게 한번 해봅시다. 물에 빠뜨리진 않는 선에서. 저희 집이 이제 그 샤워기가 수압이 세기로 유명한데, 방금 버튼이 눌렸어요. 작동이 된다는 얘기죠. 일단은 기능 일단 문제는 없고 소리 문제. 아, 약해졌어 소리가.
아, 근데 물 털어냈잖아요. 괜찮아졌어. 물 말리면 괜찮아질 것 같아. 예상대로야. 말리니까 소리가 회복됐습니다. 통화는 바람막이 마이크가 따로 있어서 아무리 뛰면서 러닝을 하면서 통화를 해도 목소리 자체는 상대방에게 의미가 전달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통화 음질 자체는 개런티할 수는 없는데 다른 유튜버 분들이 리뷰를 해놓은 음질을 들어보니까 의미 전달 정도는 확실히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뭐 HD voice, 뭐 클리어한 보이스 이런 것들을 꿈꾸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나쁜 점도 물론 있었습니다. 때에 따라서 귀에 안 맞는 경우가 좀 생깁니다. 이렇게 좀 덜렁거리는 거 좀 보이시죠? 근데 지금은 아침이라 그런가 귀가 좀 땡땡이 부어가지고 지금 저는 좀 잘 맞는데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도 살짝 덜렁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저녁 때쯤 돼서 이렇게 머리 얼굴에 이제 붓기가 좀 빠지게 되면 귀가 좀 덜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마르신 분들은 요거 좀 착용감에 있어서 잘 안 맞아서 조금 헐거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요 뒤에 보이는 이 귀에 걸리는 고리 자체가 조금 두꺼운 편이어서 저처럼 좀 살 많으시고 귀가 좀 잘 부으시는 분들은 귀가 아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사람 가리는 건가 싶은데 조금 내가 살집이 좀 많은 편이다, 키에 비해서 살집이 조금 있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다소 구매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누음이 심합니다. 사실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촬영을 해봤는데 이 카메라에 컨텐츠의 목소리가 조금씩 담길 정도였고요. 5, 60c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촬영을 했을 때는 거의 선명하게 음악 소리가 들릴 정도로 굉장히 누음이 심했습니다. 굳이 나는 고급진 거 사고 싶지 않다, 저렴한 이어폰 사서 그냥 쉽게 쓰다가 버리고 쉽게 쓰다가 버리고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이 이어폰 추천됩니다. 괜히 뭐 다이소나 쿠팡 같은 데서 10,000원짜리 뭐 5,000원짜리 이런 이어폰 사셨다가 기분 상하지 마시고요. 음악 들을 때 불편감 느끼지 마시고 완전 개방형 이어폰 중에 음질 좋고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거 찾으신다 하시면 이 제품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용이 좀 비싼 것 중에서는 오픈런 시리즈가 나쁘지는 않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렴한 제품 원하시는 분들께는 아주 반가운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광고 받은 거 아니고 내돈내산이지만 이 영상 밑에 있는 구매 링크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정곰이 프로그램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곰빠.